안녕하세요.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손예진 실장입니다. 어, 개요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약 이만 평 부지에 총 천이백칠십오 세대로 스물다섯 평이 삼백삼십구 세대, 서른네 평이 구백삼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이십오 층까지 지어질 예정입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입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에코그린시티가 들어서는 입지는 남양 뉴타운 남쪽에 위치한 활조리입니다. 네, 여기 일대에 들어서는데요. 약 십 년 전에 개발된 남양 뉴타운, 요거 현재 남서쪽에 화성 아이씨가 존재하죠. 서해선 화성시청역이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저희 에코그린시티는 직선거리로 일 킬로미터, 교통이 매우 뛰어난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현장 자체가 지대가 좀 높은 편이라서 궁평항이라든지 전곡항이라든지 제부도 등 서해바다가 보이는데요. 뻥 트인 view, 그리고 숲이 어우러진 그런 살기 좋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국 최대로 일반 산업단지들이 최대로 많이 몰려 있는 곳이 화성 지역인데요. 일자리도 풍부해서 이쪽에 아파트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되세요. 송산그린시티가 한정거장 차이에 있어서 지금 개발 중에 있잖아요. 앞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개발될 건데 남양읍이랑 저희 현장이랑은 한정거장 차이에 있어서 너무너무 가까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입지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고요. 이번에는 오 구 타입 내부를 보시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들어가시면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 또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팬트리가 바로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중간 방, 중간 방에는 붙박이 장까지 무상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발코니 확장 부분도 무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 개방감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주방을 잠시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콘센트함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수전이 이게 비싼 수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네, 옵션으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수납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탁실에 보조 주방까지, 창문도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겠죠? 생선 굽고 하는 거. 나머지는 다 유상 옵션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방을 잠시 보시면 테라스가 있고요. 위에 건조기 이런 것도 무상으로 들어가고 실외기 공간이 있고 하향식 피난구 설치 기구가 또 있어요. 여기는 화장대, 붙박이 화장대랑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들어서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창문까지 잘 되어 있어서 발코니 확장 부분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에는 월패드도 잘 들어가 있지만 여기 기본 천정고가 이 점 삼 미터예요. 그리고 우물 천정고가 이 점 사오 미터로 굉장히 개방감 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방 앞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욕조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A, B, C 타입이 있는데요. 일단 B 타입 먼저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셔서 오른쪽은 신발장입니다. 똑같이 신발장, 왼쪽은 팬트리 공간이에요. 아기자기하게 잘 나왔죠? 들어가셔서 왼쪽은 거실 부분이고 오른쪽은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단 앞에 있는 문을 열면 팬트리가 이어집니다.
또 세탁실이 있고 보조 주방이 있고 창문까지 잘 되어 있죠. 주방으로 연결되는 문을 열어볼게요. 주방이랑 이어지는 문을 열어보시면 디귿자 형태의 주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넓은 거실, 천정고 높은 개방감 있는 천정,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수납장도 엄청 많고요. 이런 수납장, 수납 공간, 그리고 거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을 보시면 테라스 공간 역시 있고요. 위에 건조 기능 있는 것, 빨래 건조대 이거 무상 옵션이고요. 에어컨 실외기 공간, 대피 다 있고요. 드레스룸과 화장대, 그리고 화장실, 네, 부부 욕실이 이렇게 다 잘 갖춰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서랍도 되게 깊숙이 잘 나왔어요. 작은 방 보시면 이렇게 통창으로, 그리고 제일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하시면 붙박이 가구도 잘 되어 있고, 네, 발코니 확장 부분이 많이 되어 있어서 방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가족 화장실을 보시면 욕조가 잘 되어 있죠. 지금까지 팔십사 비 타입을, 자, 이번엔 팔십사 씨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왼쪽에는 신발장이 역시 있고요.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팬트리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여기는 가족 화장실 바로 앞에 보이고요. 욕조가 딸려 있고, 그 다음에 작은 방. 작은 방에는 붙박이 가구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방이 조금 크다라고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방도 역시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 거실 와보시면 통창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기본 천정고가 굉장히 높은 거 이 점 사오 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들고 안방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안방에는 베란다가 있고 수전까지 있으며 이쪽 에어컨 실외기 공간 그리고 대피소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역시 창문이 있고 붙박이장이 좀 크게 나왔죠. 그리고 화장대 왼쪽에 크게 들어와 있고요. 화장실, 부부 화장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장식장도 예쁘게 불이 들어오는 장식장도 잘 되어 있고요. 엄청 넓죠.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전선, 콘센트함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무상 옵션입니다. 위에 전체 다 보시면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수납 공간. 그리고 보조 주방이 딸려있는 세탁실, 넓은 주방에 앞뒤로 문만 열어놔도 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를 보시게 되시는데 팬트리는 아기자기하고 또 창문이 딸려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상 팔십사 씨 타입을 소개해드렸 네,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는 손예진 실장이고요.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